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예담이 생일 축하합니다. 예담아 생일 축하해. <laughs> 예담아 생일 축하해. 야, 우리 사진 한번 찍자.
여기 보세요. <laughs> 너무 예뻐.
아빠 보세요. 예준이 여기 봐봐. 아빠 봐봐.
예준이 아빠 봐봐. 우와, 너무 예쁘다 우리 아들들. 지금 준다.
예담아.
한국 고모한테서 생일 선물이 도착했어.
우와, 이게 뭐야?
예담이가 골랐던 거 기억나? 골랐던 거 고모가 사서 보내주셨어. 와, 일로 와, 예준 앞으로 나와서. 앞으로 나와서. <laughs> 이야! 우와, 진짜 크지? 예담이 좋아요?
뜯어봐야지. 얼른 뜯어봐야지.
예담이 일어나서 고모한테 고모 감사합니다 크게 외치고 배꼽 하고 이거 뜯자.
여기서. 어?
일로 와. 고모 감사합니다. 시작.
고모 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 부끄러워? 뜯어봐. 뜯는 것까지. 고모가 우리 예담이가 고른 거 잘 보내주셨을까? 뜯어. 그냥 막 뜯어. 찢어지게. 찢어도 돼. 그렇지. 그렇지. 고모가 우리 예담이가 엄청 큰 소방차 골랐었는데 그 소방차가 진짜 보내주셨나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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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예담이가 고른 게 있을까 없을까?
너 포장지 좀 뜯어봤구나.
아, 잘 뜯는다. 그렇지.
잘 뜯네.
그렇게 뜯어야지 또 받는 거야. 그렇지. 뜯다!
대박.
예담이 너무 마음에 들어. 우와. 우와, 예담아. 예담이 진짜 좋겠다.
예준이 갖고 싶어. 기다려, 예준아.
예담아, 예담이 진짜 마음에 들어?
예담아, 그 고모 한번 보여줘.
고모한테 보여줘.
앞으로 보여줘봐, 이렇게.
고모, 선물 잘 도착했어요 하고 보여줘.
우와, 진짜 크다.
고모 도착했어요. 감사합니다.
예담아, 여기 봐봐. 아빠 봐봐.
<laughs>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. 이거 빠졌다.
예담이 좋아요?
예담이 좋아요? 그 좋으면 고모한테 사랑해요 발사! 사랑해요!
빠졌대.
거기 빠졌는데 그거 아빠가 어딘지 찾아서 껴주실 거야.
어, 알았어.
그 다음에 예준이 것도 왔어. 예준이 거. 예준이 것도 왔어.
이게 뭐야?
예준이 거.
이게 뭐야?
예준이 거. 예준이 거 조금. 네? 예준이 생일. 예준이는 생일 아니라서 조그만 거 왔어. 아, 예준이 엄마 좋아. 예준이는 조그만.
이 예준이 조그만 거잖아.
<laughs> 예담이 거는 엄청 큰 거지.
예담이 엄청 큰. 예준이도 좋아? 응. 좋아. 너한테는 이게 최고의 선물이지. 형아랑 똑같이. 둘이 이렇게 서. 둘이 이렇게.
어?
둘이 이렇게 하고. 둘 다 고모 사랑해요.
사랑해요.
고모 예준아, 고모 사랑해요. 고모 사랑해요. 둘이 같이 동시에. 동시에 간대.
예준아, 예준아. 하나, 둘, 셋, 사랑해요.